또 하나의 선거가 실시됩니다. 서울시는 시민주도의 마을공동체 사업 취지를 살리고자 선거의 방식으로 정책 아이디어를 공모 중인데요. 이에 따라 응모자는 서울마을시장 선거에 입후보한 후보자가 되며 심사는 100% 시민들의 투표로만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유한솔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시는 마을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 정책 아이디어 공모전 서울마을선거를 개최합니다. 서울마을선거는 시민주도 마을공동체 사업 공모의 취지를 충실히 반영해 선거의 방식으로 실행 가능한 정책 아이디어를 공모하고 오로지 시민의 투표만을 통해 우수 공약을 선발하는 사업입니다. 선거라는 타이틀에 맞게 응모자는 공약을 내건 후보자로 등록되며 일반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투표 방식의 심사로 최종 10명의 당선자를 가려 1등에 해당하는 서울마을시장 100만 원 등 상금과 임명장을 지급하게 됩니다. 또한 당선자들에게는 추후 편성될 서울시 라이브 서울 당선방송을 통해 박원순 시장과 만나 자신들의 공약에 대해 얘기를 나눌 기회가 주어지며 이 아이디어들은 추후 검토를 통해 마을공동체 사업 정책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공약 응모 및 투표는 서울 마을선거 홈페이지를 통해 지역과 나이에 관계없이 참여 가능하며 기간은 오는 9월 14일 자정까지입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